안녕하십니까, 뉴클락투어 이실장입니다. 오늘도 8월 8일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도 수업을 하기 위해서 가고 있고요. 지금 시간은 6시가 살짝 넘었습니다. 6시 반에 시작이니까 아이들이 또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보면 알겠죠. 그리고 오늘 또 한국에서 또 이현호 목사님이 그 학생들에게 신발을 나눠주라고 한국에서 또 신발을 보내주셨는데 약 80켤레 정도 됩니다. 80켤레 정도 되고, 어떤 신발이냐? 요런 신발입니다.
좋은 신발, 좋은 신발.
새 신발이에요, 새 신발. 요런 신발이 이만큼 80켤레가 와서 오늘은 수업 끝나고 요거를 학생들에게 나눠줄 예정이고요.
싸져.
그리고 공도 저희가 지금 약 한 20개 정도 있는데 추가로 또 공이 왔어요. 노원 유나이티드 FC라고 써져 있는데 노원 FC에서 hello! 노원 FC에서 또 공을 후원해 주셔가지고 수업할 때 공이 이렇게 한 40개 정도가 돼버렸습니다. 아주 좋죠. 거의 2인당 하나씩 공을 가지고 수업을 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오늘도 어김없이 초코파이와 이런 음료수들이 준비되어 있고, 수업을 하러 그러면 볼까요? 또 아이들이 얼마나 왔는지 가서 봐야겠네요. 지금 수업하기 약 한 수업 시작 20분 전입니다. Hello 허밍준이. 자, 수업하기 20분 전인데 지금 벌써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모여 있습니다.
수업 시작 20분 전 이미 운동장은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Hindi pwede. 우월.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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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이렇게 또 많은 친구들이 왔습니다. 이렇게 와서 앉아 있구만요. 많은 아이들이 와서 벌써부터 몸 풀고 저렇게. Hello, hello, hello. 아, 학생들이 와서 이렇게 인사를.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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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Later, later. 저 아이들이 와서 이렇게 손에다가 이렇게 머리를 갖다 대는 인사. 자, 수업 시작 전에 벌써 아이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공을 가지고 막 이렇게 벌써 연습 중이에요. 공을 이렇게 벌써 연습 중이시고, 자, 이제 다 불러서, 와, 저기서 이제 오고 있어. 이제 빨리 빨리 와야지. 자, 다 집합, 집합! 코치들이 모이고 있어. Come in! 오, hello, hello, hello. 요렇게 생긴 볼이 그 이현우 목사님께서 또 주셨는데, 노원 유나이티드 FC에서 주신 볼. 이야, 이렇게 20개가 추가돼가지고 또, 이야, 다 새 볼을 또 주셔가지고, 예. 그리고 우와, 아이들 돌 주워 온다, 돌. 안녕은 반말. <laughs> 안녕은 반말. 와, 돌! Bring there! 자, 운동장에 돌이 많아서 이렇게 돌을 주워서 버리고 있어요. 오!
아이들에게 필요한 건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마음껏 뛰어놀며 안전하게 웃을 수 있는 그들의 놀이터이자 배움터입니다.
코치를 굉장히 좋아해요. 야, very like, you like coach? <laughs> 아, 굉장히 보기 좋네요. 여기도 수업하기 위해서 학생들에게 조끼를 나눠주고 있지요. Hello, hello, hello. 이야, 지금 수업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눠주고 있습니다. 파이팅! 자, 여기는 이렇게 한참 준비 운동 중이구만. 파이팅! 파이팅! More fast! More fast! 어? <laughs> Very tired? <laughs> 요렇게 와, 다리 뜬 지금 요렇게 또 막 열심히 수업을 하고 있지요.
수업 진행 중입니다. 스트레칭을 하는 건지 닭싸움을 하는 건지 우리 아이들 열심히 스트레칭 하죠. 우리 코치들 유니폼이, 코치 유니폼이 주황색이랑 형광색 두 가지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 벌로 하니까 땀이 나서 안 되겠더라고요. 오, <laughs> 우리 엘리트 에이스들입니다. 나이도 좀 있고 고학년 애들인데요. 이 친구들은 지금 조금씩 취미반에서 전문적으로 좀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는 저학년인데 B급 갖고 있는 우리 알드린 코치가 또 이렇게 또 애들을 가르치고 있죠. 보시면 볼을 갖고 이렇게 컨트롤하는 걸 배우고 있죠. 잘하고 있어요. <laughs> 많이 서툴지만 뭐 한 달, 두 달 후에는 잘할 거라 믿습니다. 워낙 또 열정 있게 가르치는 우리 코치 알드린이라서 우리 이제 제일 막내들 Ilang taon? Four? Tatlo? Lima? Apat? <laughs> 준이, how old? 우리 큰아들입니다. <laughs>
볼을 다루는 작은 발걸음 하나하나에 아이들의 성장과 열정이 담겨 있습니다.
스텝 밟는 거 보세요. 오, 예, 잘하죠?
서툴지만 진심으로 배우려는 눈빛은 그 무엇보다 빛납니다.
서준, you can? 아니, 서준, it's okay. No, cannot. Kate, you 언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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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슈팅! <laughs> 이겼다고 좋아하는 아이들 아주 좋아요. 아, 오늘은 코치가 아니라 관장님이 되셨네요. 이 관장님 뭐 하실 건가요?
빨리 아닙니까?
<laughs> 본업 나왔다고 또 좋아하죠? <laughs> 애들을 이렇게 잘 세워놓고
First warm-up 하자. 차렷. 허리 서. First neck. Neck.
<laughs> 아주 잘 가르치고 있죠.
그다음 shoulder.
<laughs>
Shoulder. 그렇지, 그렇지.
스트레칭 후에 발차기를 가르칠 건지, 막기를 가르칠 건지, 찌르기를 가르치실 건지 보겠습니다.
Nice, nice. Knee, knee.
<laughs> 영어 잘하는 우리 이관장님.
그렇지, 그렇지. Another uncle.
<laughs> 아주 잘하고 있죠. 이렇게 2시간을 가르치면 아이들이 집에 가서 그냥 뻗어서 잔다는 거죠. 우리가 원하는 건 아이들이 이렇게 뛰어놀고 웃으면서 안전하게 놀 수 있는 장소가 필요하다는 거죠. 교육 프로그램도 갖고 우리가 가르친다는 거죠. 아주 좋습니다. 오, 빨라 빨라 빨라. 오, nice.
Very good, very good.
와, 아이들의 스트레치 한번 보세요.
Very good, very good.
이야, 이 실장님의 지도력이 이렇게 좋은 건가? 이야, 이거 보세요, 애들. 이렇게 유연성이 좋아요. 와, 이야, 진짜 잘하네요.
More, more. Nice, nice.
좋아. 이야, 유연해요.
그렇지.
이 실장님, 아니, 실장님도 해봐요. 실장님도 보여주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왜 안 돼?
지금 근육이 많아서 뻔뻔해져서.
<laughs> 아이들은 정말 유연성이 좋네요. 노원구에서 주신 이 공으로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노원FC에서 주신 공이죠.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하나하나 공을 가지고 놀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이런 후원이 우리 아이들을 정말 열심히 웃게 만들죠. 건강해지는 모습. 와.
뭐야? 어깨 내려, 어깨 내려.
<laughs> 긴장했어요.
Relax.
Relax.
And then pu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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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laughs>
Like this.
자세를 하나하나 다 영어로 해서 말씀하시니까 힘드실 거예요.
그렇지. 뭐야 이거?
<laughs> 벌써 격투기 자세 나왔죠? <laughs> 붙자 이거지. <laughs> 됐어요. Relax.
High block. Remember? 1, 2. Remember? And then 1.
이관장님이 잘 가르쳐서 그렇죠. 잘 따라하는 우리 아이들 오늘 또 태권도 한 동작을 배우네요.
Okay. Remember? Yeah. 우와, 이거 뭐야? 아니, 수업하다 말고 이게 뭘 주웠어? 이야, 야, 발이 안 보여, 발이. 이야. 자, 여기도 이렇게, 요렇게, 여기도 요렇게 열심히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열심히.
오, 예. 마르쿠스. 예. 와, 이거는 뭐지? 우와, 우와, 우와. 둘이 지금 경합을. Next goal. 자, 지금 1대1 1대1. 와, 우와, 우와. 그렇지.
아이들의 몸짓 속에서 희망이 보입니다.
그렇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그들의 유연한 몸처럼 미래도 끝없이 펼쳐져 있습니다.
등지고. 그렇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이야. 자, 지금 수업이 끝나고 다 이렇게 집합하는 중입니다. 집합해서 오늘은 신발을 나눠줄 예정이라서 오늘 아이들이 약 한 진짜 한 80명 정도 온 것 같네요.
든든해.
그래서 아이들에게 저 신발을 나눠주기 위해서 지금 집합하고 있습니다. 신발, 와, 아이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정말 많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고 조금 있다가 줄 서서 이렇게 신발을 나눠줄 예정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와, 여기 어머니들이 나와서 이렇게 도와주고 계시고요.
도와주시죠. 순이 엄마.
오늘도 이렇게 과일이랑 음료수랑 이렇게 도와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또 한국에서 신발을 후원해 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요거를 큰 아이들, choice 신발을 이렇게 큰 아이들 먼저 하나씩 나눠주고 있습니다. 예, 요렇게 요렇게. Say thank you 해야지. Say thank you. 감사합니다. Say thank you. Say thank you. 나중에 이제 이 동네에는 all same shoes겠죠?
노원 FC의 공, 그리고 한국에서 온 신발. 수많은 손길의 나눔이 모여 오늘 이곳에서 아이들을 웃게 만듭니다.
야, how about you want change? 그래 change. How about 39?
39.
Why?
37.
Why? Change, change. Change pwede. How about shoes? Nice? Very good?
No. Hindi.
Good? Say thank you 해야지.
Thank you.
Nice shoes?
Size for Jana. There's no size for Jana.
No size?
38.
Really? 37? How about? Say thank you 해야지.
Thank you.
<laughs> 이야, 여기 뽀빠이가 있어요. 뽀빠이. 우와, What size? 이야, 우와, 사이즈 봐. 아, 이렇게 오늘도 17회차 수업을 마무리하고 이렇게 신발이랑 과자랑 뭐 음료수도 나눠주고 있고요. 어느덧 벌써 17회가 되었습니다. 아이들에게 후원을 줄 수 있어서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서 좀 뿌듯합니다. 이 동네에서 나중에 신발이 다 똑같은 애들이겠어요.
저 신발 신었으면 다 우리 애들이야.
저 신발 신었으면 다 우리 애들. 와, 신발을 요렇게 나눠. 오, 신발이 많이 줄었어. 이만큼 남았어.
17번째 수업이 끝났습니다.
아, thank you coach. 우와, nice shoe, nice shoe.
아이들은 신발과 간식을 받아들고 오늘도 잊지 못할 추억을 품습니다.
자, 이 친구들도 신발이 생겼어요.
슬리퍼와 큰 신발 속에서도 축구를 하던 아이들.
와, also.
이제는 자신의 발에 꼭 맞는 신발로 마음껏 달릴 수 있습니다.
우와, very tight, tight shoes. 36. 자, 오늘도 이렇게 수업이 끝났습니다. 자, 17회차 수업이 끝나고 정리를 하고, 자, 끝나고 이렇게 연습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아직도 이렇게 이제 축구 열정이 많게 연습하는 친구들도 있고, 이제 코치들이나 좀 큰 친구들은 쓰레기를 정리하거나 여기를 정리하고 이제 빌라로 들어가서 코치들은 맛있는 것도 먹고. 자, 오늘도 17회차 수업을 열심히 마치고 어디 가느냐? 어디 가겠어요? 빌라로 가죠. 물건들을 정리하고 빌라에 가방을 갖다 놓고 이렇게 빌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마침 그 슬리퍼 신고 와서 항상 막 축구하고 싶은데 뛰고 싶은데 잘 못 뛰는 친구들도 많고 그랬는데, 마침 또 한국에서 새 신발 80켤레를 후원해 주셔가지고 다행히도 80켤레를 후원해 주셔가지고 잘 나눠줬습니다. Already get? Yeah. Bye bye. Bye bye. 예. 아니 아까 신발을 다 나눠줬는데 한 명이 잠깐 테이블에 놔뒀는데 누가 가져갔다고 막 울고 있어서 다시 하나 나눠주고 이렇게 다시 빌라로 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신발이 없어서 슬리퍼 신고 축구하다 보니까 막 잘 뛰지도 못하고, 아니면 신발 신고 와야 된다니까 엄청 큰 아빠 신발 신고 와서 막 하는 친구도 있고, 그래서 마음이 좀 불편했는데 신발을 저렇게 80켤레를 후원해 주셔가지고 나눠줄 수 있게 돼서 다음에는 아이들 신발을 신고 오겠네요. 그리고 또 여기서 이렇게 열심히 연습 중이신 또 김사장님이 또 이렇게 <laughs> 그러면 17회차 수업도 이렇게 끝났습니다.
17회차.
그 17회차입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뿅!
한 켤레의 신발이 바꿀 수 있는 세상. 그 작고 소중한 변화가 아이들의 내일을 만들어갑니다.